금강경의 시작은 수보리가 부처님께 던진 질문에서 비롯됩니다. 보살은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까? 이 질문은 모든 수행자의 근본 고민을 대변합니다. 부처님은 이에 대해 모든 중생을 구제하되 그 모양에 집착하지 말라고 답하십니다. 이는 무상의 핵심 가르침으로 2500년간 전해진 반야지혜의 출발점입니다. 부처님은 보살이 보시할 때 색성향미촉법에 집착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이는 물질적 형상, 색뿐 아니라 소리, 냄새, 맛, 촉감, 법까지 모든 감각적 대상에서 자유로워야 함을 의미합니다. 현대적 해석으로는 SNS의 겉모습, 사회적 지위 등에 매이지 않는 삶의 지혜로 읽힙니다. 2023년 조사에 따르면 68%의 사람들이 외형적 평가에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에 제자들은 당혹스러워합니다. 형상이 공이라면 우리가 보는 이 세계는 무엇인가? 고대 인도에서 물질, 석은 땅, 물, 불, 바람의 4대 요소로 구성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이를 임시적인 조합으로 설명하십니다. 현대 과학의 관점에서 보면 원자 99.9%가 빈 공간이라는 사실과 놀라운 유사성을 보입니다. 부처님은 흐르는 강물을 들어 설명하십니다. 너희가 강물을 본 순간 이미 그 물은 흘러갔느니라. 이는 헤라클레이토스의 만물은 흐른다와 통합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인지에는 80ms의 지연이 발생합니다. 우리가 지금이라고 인지하는 순간조차 이미 과거인 셈입니다. 부처님은 이 무상함을 직관적으로 가르치셨습니다. 금강경은 삼륜청정의 보시를 강조합니다. 보시자, 수혜자, 보시물의 구분이 없는 경지입니다. 하버드대 연구 2021에 따르면 익명 기부 시 뇌의 보상 중추가 더 활성화됩니다. 부처님은 2500년 전에 이미 나는 베푼다는 생각이 오히려 행복을 가로막음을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현대 심리학의 플로우 상태와도 일맥상통합니다. 수보리는 응무소주의 생기심, 응무소주의 생기심을 듣고 깨닫습니다. 머무름 없이 마음을 내라는 이 구절은 후에 혜능 스님의 깨달음 계기도 되었습니다. 신경과학자들은 뇌가 90분 주기로 현실과 꿈을 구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부처님은 이를 환영성질로 설명하시며 깨어있음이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경전은 사람들이 금으로 만든 부처상에 절하지만 진정한 부처는 보이지 않는 법신임을 지적합니다. 오늘날로 치면 SNS 팔로워 좋아요에 집착하는 현상과 유사합니다.
2023년 디지털 웰빙 보고서에 따르면 평균적인 스마트폰 사용자는 하루 72회 휴대폰을 확인합니다. 부처님은 형상의 우상화를 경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금강경은 모든 상이 상이 아님을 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선종에서는 거울을 깨뜨려라는 공안으로 이 가르침을 이어갔습니다. 양자 물리학의 측정 문제와도 연결되는데 관찰 행위 자체가 현실을 변화시킨다는 점입니다. 부처님은 2500년 전에 이미 관찰자와 관찰 대상의 이분법을 넘어서도록 가르치셨습니다. 진정한 보살은 걸어도 발자국을 남기지 않습니다. 이는 행위는 하지만 집착은 없음을 상징합니다. 사회심리학의 겸손한 리더십 연구에 따르면 무아적 헌신이 조직 효율을 40% 이상 높입니다. 부처님은 중생을 제도하되 한 중생도 제도한 바 없다는 마음으로 살아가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현대적 표현으로 리더십 4.0의 정신과 같습니다. 부처님은 말씀을 마무리하며 미소를 지으십니다. 보살은 상을 취하지 않는다는 가르침은 단순한 부정이 아니라 더 큰 실제를 보라는 초대입니다. 2024년 명상 연구에 따르면 무상 무상 명상을 8주간 실천한 집단은 전전두엽 피질 두께가 7% 증가했습니다. 금강경의 지혜는 현대인의 불안을 치유하는 영원한 등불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닿았다면 조용히 전해보시길 바랍니다.